어, 자, 봐봐 한번. 자, 모든 이러한 정보에 기초해서 너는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자, 뭐라고? introvert하고 extrovert는 do not get along. 사이좋게 어울려 지내는 거지? 어, 잘 어울릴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자, however 별표 접속사 however. 그들은 사실상 잘 어울려. 왜냐하면 그들의 성격이 personality가 요거 어휘 별표 complement each other. 서로서로 뭐하니까? 보완하니까. 그치 얘들아? 보완이야. complement야. 요거 어휘 I로 고치면 이거 뭐야? 칭찬하다라고 했지 얘들아? 칭찬하다. 어, 주, 이거 조심해. 주의해 이거. 어, 스펠링 조심하고. 보완하다야. 에스브이씨 할 때 그 보호의 C야. 그치 얘들아? 어. 자, 여기 얘기 나오네 이제. 이거는 어, 스토리가 있는 거라서 순서 문제로 나와도 괜찮아 얘들아. 순서 문제로. 알겠지? 어, 충분히 그런 거 맞출 수 있어. 순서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자, 어법 볼까? 여기 버스는 were divided 나눠졌어. 수동태 쓰였지? 여기 두 개의 존으로 나눠졌으니까 얘들아 하나는 할 때 one이야. 그치? 하나는 할 때 one. 그 다음에 앞에 두 개 얘기했으니까 그치? 하나 남았어. 그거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해? The other라고 표현하지? 요거 한번 별표 쳐봐 얘들아. The other. 그치? 여기 the other에 막 S 같은 거 붙어 나오고 막 이러면 틀리는 거야. 아니면 the 빠지고 그냥 other 이렇게 붙어 나오면 틀리는 거야 얘들아. 어, 반드시 뭐만 들어와야 돼? 앞에 두 개 언급했으니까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야. 그치? 어, 앞에 언급도 했고 단수야. 그러니까 the other로 받는 거 체크해봐. 나올 수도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as는 접속사야. as. 뒤에 보니까 more and more passenger. 점점점 많은 승객이 got on the bus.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as는 접속사인 거 체크 한번 해보고 얘들아. 여기 그러니까 were도 수일치 한번 체크. Were taken. Was 아니야? 왜? The seat. 전치사 구. 맞지? 어, 많이 나오는 패턴이지. 그지 얘들아? 어, 명사 나왔고 뒤에 전치사 구, 수식어구가 꾸며주고 있고 수일치 어디다 시켜? 여기다 시키지. seat에 s 붙었으니까 복수 were taken. 그치? 자, 그 다음 것도 보이네. Driver order her to give a seat to white passenger. 요거 보이네. 요거 to give. 그치 얘들아? 자, 오형식이야. 드라이버가 명령했어. 그녀가 뭐 하라고? 어, 그녀의 자리를 양보하라고. to부정사. Order 목적어 to부정사. 됐지? 어. 근데 그 로자 팍은 shy, mild mannered, introvert였고. 자, 여기 봐. 여기 봐, 요거. 요거. Drawing attention to에서 drawing 체크.
자, 여기 or로 붙었지, 그지 얘들아? 맞지? 앞에 지금 병렬로 될 수 있는 거 어디 어디? standing out하고 그 다음에 여기 메인 동사하고 두 개. 그래서 얘가 그냥 과거 형태로 draw로 오면 틀려버리는 거지. 맞지 얘들아? 어, 여기랑 병렬이야. 지금 여기 standing이랑 병렬이야. avoid는 대표적인 동명사 취하는 동사인 거 알지 얘들아? avoid 다음에 ing. 그치? 그래서 대중에서 standing out 눈에 띄는 거 피했고 그 다음에 관심을 끌리는 걸 피한 거야 지금. 그치? 어? 자, 그러니까 여기 standing이랑 병렬이 맞다고. 그래서 drawing이 오는 거야. draw 과거로 어? 쓰면 틀린다고. 자, however 하지만 접속사 보고 injustice는 뜻 뭐니 얘들아? injustice 부당함이지? 그지? 자, 부당함에 저항하는 courage 용기를 갖고 있었고 자, furious driver니까 화가 난 드라이버가 경찰한테 연락했고 그녀는 체포가 됐대. 됐지? 오케이.